안녕하세요 여러분, 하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툴 십만을 찍으면서 어떤 것들을 생각하며 스펙업을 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오픈 이 일차에 시작해 월정액 멤버십만 구매하며 코디를 제외하고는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벤에서 호법성 공략을 작성하고 있으며 이월 일일에 템렙 삼천오백을 찍고 아툴 십만을 달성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툴 점수를 올리는 스펙업 수단은 여러가지가 있으니 핵심 요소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강화와 돌파. 균등 강화를 추천드립니다. 제작템 하나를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사 돌파, 오 돌파까지 한 번에 올리는 게 좋을까요? 일에서 이 돌파를 하든 사에서 오 돌파를 하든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 가지 아이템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이 돌파까지 균등 강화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방어구를 제외한 아이템들이 가성비인 이 돌파가 되었을 때 그때 삼 돌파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제작 장비 교체 타이밍. 무기, 가더, 액세서리 제작 장비는 피브이이 피해 증폭을 올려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스펙업 수단인데요. 무턱대고 교체하시면 안됩니다. 제작 장비는 많은 양의 키나가 들어 스펙업이 더뎌지는 계단 구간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이 구간을 잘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더와 반지를 제작 장비로 바꾸려 하는 무자본 캐릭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부위를 먼저 맞추느냐에 따라 유저의 쾌적함이 달라지는데요. 도착점은 같다 하더라도 가성비 스펙업을 먼저 해야 그 다음 계단 구간을 조금 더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의 경우 반지를 먼저 바꾸는 것을 추천드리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장비 조율. 아툴 점수를 올리는데 조율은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정 부위에서만 뜨는 스탯도 있기 때문에 유효 스탯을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부위별 유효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즌이 바뀌면서 추가된 스탯도 포함되어 있으며 중요도 순으로 작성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스탯부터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율작을 할 때 유일템은 사서 하지 마시고 던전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이나 슈고페스타, 부캐릭터 등을 통해 수급하는 것이 좋은데요. 부캐를 키울 시간이 없다면 십삼 레벨까지만 올려 슈고페스타에 참여해 유일 아이템과 찬란한 오드를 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율작을 할 때 한 개 옵션만 남았다면 확률이 낮기 때문에 조율작이 거의 되어 있지 않은 아이템을 하는 것이 아툴 점수를 올리기 더 쉬우므로 참고 부탁드려요. 네 번째, 마석작. 저는 마석과 영석은 따로 사지 않고 게임을 하지 않을 때 제작을 돌려놓는데요. 무과금, 소과금 유저라면 마석과 영석은 웬만하면 구매하지 않고 제작으로 만든 것만 사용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석과 영석 추천 스탯은 모든 부위 다 동일한데요. 최상급 기준 피해 증폭류가 떴다면 바로 사용해주시고 후방 피해 증폭일 경우에는 근거리 직업만 고려해볼만 합니다. 후방 피해 증폭은 다른 피해 증폭과는 별도의 계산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딜 증가량이 좋은 편입니다. 그 외에는 공격력, 명중, 치명타 중에 하나가 뜨면 멈추고 모든 부위에 똑같이 한 줄 이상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일 점 오 줄이라고 할 수 있는 최상급 플러스 상급으로 하나씩 교체해주시면 됩니다.
마석작도 이렇게 균등하게 투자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스킬과 스티그마. 아툴에서 보시면 액티브, 패시브, 스티그마가 각각 별표가 떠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별표시는 상위권 유저가 많이 사용하는 스킬 순위로 그 스킬들의 레벨이 높을수록 아툴이 더 올라갑니다. 따라서 장비 옵션 조율에서 반지의 주요 액티브 스킬을, 방어구와 나머지 액세서리에 주요 패시브 스킬을 붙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티그마의 경우 특화가 열리는 오, 십, 십오, 이십 레벨에 점수가 크게 오르니 스티그마도 꾸준히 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데바니온 아리엘. 아리엘은 피브이이 스탯을 올려주는 스펙업 수단으로 토벌전과 각성전, 사명 퀘스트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 핵심 효과는 피브이이 피해 증폭 이 점 오 퍼센트 네 개와 보스 피해 증폭 일 퍼센트 여덟 개가 있으며 아툴 점수를 꽤나 올려주는 스탯입니다. 현재 거래소에서 백육십오에서 백구십 정도로 비싼 가격에 판매되기 때문에 언제 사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방어구를 제외한 다른 부위를 이에서 삼 돌파 정도 했을 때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순서를 정리하면 방어구를 제외한 이 돌파까지 하시고 피브이이 피해 증폭, 그리고 삼 돌파, 다시 보스 피해 증폭 여덟 개, 이렇게 해서 구십육 포인트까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아리엘은 부캐 각성전과 토벌전을 통해서도 수급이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날개. 아툴 기준으로 현재 가장 많은 점수가 오르는 날개는 공허의 탈리스라이며 드라마타 둥지 날개와 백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시즌 상점에서 이십일만 포인트로 판매하는 비싼 날개이기 때문에 제작 장비를 만들 재료를 먼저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피브이에서는 드라마타 날개를, 피브이피에서는 공허의 탈리스라나 슈고페스타에서 살 수 있는 봄꽃나비의 날개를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 만신전. 만신전은 거상, 조각상, 명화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나오는 스탯이 정해져 있는데요. 거상에서는 정의, 시간, 파괴, 지혜가 나오며 악몽 시즌 투 보스를 잡고 카이시네를 끼는 게 좋지만 현재는 얻기 어려우므로 지켈이나 크로메델을 껴주시면 됩니다. 조각상은 자유, 죽음, 공간이 나오며 자유와 죽음을 갖고 있는 것을 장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명화는 환상, 지혜, 운명, 생명 스탯이 있으며 지혜를 일 순위로, 환상을 이 순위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추천 명화는 루드라, 드라마타, 크라오, 드라움니르, 바크론, 암굴 등이 있겠네요. 아홉 번째, 타이틀. 타이틀도 아툴 점수 올리는데 기여를 하는데요. 공격, 방어, 기타 계열이 있으며 추천 타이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시즌 보상으로 피해 증폭 타이틀을 받으셨다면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아홉 가지의 스펙업 수단을 보셨는데요. 다음 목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성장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방향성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눈앞에 급급한 스펙업보다는 조금 더 멀리 보고 계획을 짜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월수금 낮 열두 시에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방송하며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 오셔서 얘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쿠바.